북한 핵으로부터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구하겠다는 애국심으로 이 추운 날 모여주신 기독교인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새누리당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에는 서울에 있는 우리 새누리당의 국회의원 그리고 당협위원장이 함께했습니다. 제 양옆에는 대한민국 국회 국방위원장 정두언 의원, 그리고 외교통일위원장 나경원 의원, 전 국회 외교통일위원장 박진 의원, 오세훈 전 시장, 박인숙 의원 등 많은 전직 의원들과 당협위원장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누구? 이재영 의원도 왔습니다. <laughs> 국가 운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여러분 국방 아니겠습니까? 북한이 핵실험을 계속해 감으로써 여러분 우리나라의 국방의 위기가 왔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 힘을 합쳐서 북핵 위기로부터 우리 국가와 우리 국민을 방어하고 보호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북이 핵, 핵장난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핵 균형 정책을 이루어야 합니다, 여러분. 북한 핵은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한민족, 우리 한반도의 생존이 걸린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생존 문제는 우리 스스로 그 해결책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북핵에 대응하는 단호한 대처를 해야 우리의 혈맹인 미국과 자유우방국 그리고 전략적 동반자인 중국도 우리를 도우게 될 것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북핵 위기 앞에 우리 모두 단결합시다. 이 일에 여야 보수 진보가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 모두 북핵 폐기를 위해서 일체 단결하여 북한 당국과 김정은을 압박해서 항복을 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국회에서 그동안 십이 년간 야당의 반대로 계류되어 왔던 북한 인권법이 이제 겨우 이십구일 날 통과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야당이 발목을 잡고 있는 테러 방지법을 당장 통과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에스 테러가 난무하는 이 시점에 우리 국민을 보호하자는 테러 방지법을 당치 않은 이유로 반대하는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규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국정원은 국제 테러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엄청난 예산을 쓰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런데 테러 방지법의 주관 부처를 국정원이 아닌 것으로 하자는 야당의 주장은 잘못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북핵 폐기로 몰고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국방력이 더 강해져야 합니다. 국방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경제성장이 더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경제성장이 더 되기 위해서는 노동, 공공, 금융, 교육개혁이, 특히 노동개혁의 성공 없이는 경제성장이 없고 경제성장 없이는 북핵 폐기를 위한 국방력을 키울 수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 노동개혁을 완수해서 경제를 부강시키고 국방력을 키워서 북한 핵을 분쇄시킵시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